안녕하세요 여러분, 도입니다. 짜잔. 오늘은요 민초 소주를 먹어볼 겁니다. 와, 민초 관련한 제품들이 요즘 진짜 진짜 많이 나왔잖아요. 민초 소주도 나오고 맥주까지도 나왔어요. <laughs> 대단하지 않아요? 정말 뭐 하나 딱 이슈가 터지면 진짜 끝을 보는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그 맥주랑 사실 소주를 두 개 다 촬영을 하고 싶었는데 그 스피아민트 맥주는 구할 수가 없었어요. 없어요. <laughs> 그래서 맥주는 사지 못했고 이 민초 소주만 구매를 했습니다. 음, 씨유 편의점에서 구매를 했고요. 병당 천팔백 원씩이고 전 두 병을 구매를 했어요. 이 민초 소주, 어, 민초파들 사이에서도 평이 굉장히 많이 갈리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또 엄청 엄청 궁금하거든요. <laughs> 얼른 먹으면서 또 자세하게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! 네, 잔에 이렇게 따라봤습니다. 사실 이게 병에 담겨져 있을 때는 아, 민트 초코니까 병이 민트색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도 계셨을 거예요. 하지만 이렇게 잔에 따라 보니까 <laughs> 여러분 진짜 소주가 민트색이에요. 민트색. 영롱하다, 민트 초코. 보통 근데 다들 첫 번째로 얘기하는 게 가그린 색깔 같다, 그런 의견들이 많더라고요. 마침 또 저도 집에 저 리스테린이 있어가지고 비교를 해봤어요. 근데 진짜 너무 비슷한 거예요. 어, 가그린이라고 하고 민초 소주 따라줘도 모를 것 같아요. 어. 근데 또 그런 인식을 빼고 편견을 빼고 보니까 색깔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약간 보석 같지 않아요? 인위적인 느낌도 들지만 되게 뭔가 바다 색깔 같기도 하고 푸르고 청량하고 어, 바다 가고 싶다. <laughs> 일단 잔에 따르고 나니까요, 냄새가 일단은 확 올라왔는데 사실 알코올 냄새가 확 났어요. 그래, 소주지, 이거 소주지 이 생각이 진짜 딱 들었어요. 우와, 가까이 맡으니까요 여러분, 민트 초코 냄새가 나요. 초코 냄새가 나요. 달, 달달한 냄새. 뭐 맛이 어떨지 굉장히 궁금한데요. 먹어보도록 할게요. 아, 근데 좀 긴장된다.
어, 특이해. 오. 어, 진짜 초코 맛이 나요. 초코? 민트 초코 맛이 나요. 근데 이제 너무 센 민트 같은 느낌은 아니에요. 뭔가 이렇게 화한 그런 느낌의 민트 맛은 아닌데, 어, 민트 초코구나 이런 맛이 나요. 어, 술이라고 이것도 어, 속이 이렇게 싹 싹하게 내려가네요. 음, 어, 근데 초코 맛이 나는 게 너무 신기해요. 색깔이 이런데 진짜 초코 맛, 초코 맛이 나요. 달아. 달다. 음, 너무 그 민초 맛만 나는 건 아니고 알코올 맛이 나기는 나요. 어, 소주 맛이 나긴 나요. 근데 그 소주 맛이 되게 약하게 나서 막 소주 향이 거부감 심한 분들은 좀 괜찮다고 느끼지 않을까? 뭐 그런 생각은 했어요. 근데 좀 다 달아요. 인위적이라는 느낌이 확 드는데 뭐 향 있는 맛이 막 이렇게 있는 그런 소주들은 사실 그런 느낌들이 살짝 들긴 하니까. 근데 되게 잘 표현한 것 같아요. 아, 되게 노력한 것 같다. 음, 그런 생각이 진짜 빡 듭니다. 상쾌한 민트, 달달한 초코 이렇게 들어있다고 딱 적혀 있어요. 박하유가 들어있고 코코아 추출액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좋은데이에서 만든 거예요. 그램수는 삼백육십 그램이고 알코올이 십이 점 오 퍼센트예요. 이런 술이 또 이렇게 스악 오를 수 있는데, 그쵸? 게다가 오늘 안주가 없잖아요. 아무리 생각해도 이 민트 초코 소주랑 어울릴 만한 안주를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. 미-, 그렇다고 민초 민초를 먹고 싶지는 않아. 그렇지 않아요? 그리고 뭐 떡볶이나 뭐 매콤한 그런 안-, 안주 진짜 하나도 어울릴 것 같은 게 생각이 나지가 않는 거예요. 아, 이건 아니다. 그래서 그냥 요것만 오늘 준비를 했고요. 짠! <laughs> 아, 근데 저는 중립이거든요, 여러분. 그러니까 민트 초코가 아주 좋아서 먹지도 않고 그냥 있으면 먹고 뭐 그게 그렇게 크게 거부감은 없고 뭐 그런 느낌이에요. 그렇다고 뭐 많이 먹고 그러진 않고 그냥 딱 그냥 딱 중립이에요. 어. 근데 아, 민초도 민초인데 얘 너무 달아요. 일단 향도 너무 달고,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또 너무 단 걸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. 그러니까 처음에 민초 향이, 특히 이제 초코 맛이 달콤, 달달한 맛이 확 났다가 중간에 소주 그 알코올 맛 있죠. 알코올이 확 왔다가 알코올이 살짝 사라지면서 마지막 끝맛이랑 이렇게 되게 달달한 맛이 다시 와요. 저는 이게 맛있어서 먹을 수 있는 맛은 아닌 것 같아요. 이거 우유를 넣어서 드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. 근데 진짜 보니까 어, 뭔가 좀 괜찮을 것 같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그래, 나 우유를 먹어봐야지. 우유 준비했습니다. 여기도 한번 넣어볼게요.
일단 그냥 우유가 아니라 저지방 우유라 가지고 또 되게 뭐랄까 이게 되게 진한 그런 느낌은 좀 없을 거예요. 하지만 어떤 맛일지 궁금합니다. 음, 어, 약간 중화가 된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어, 좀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해요. 엄청 달았던 게 좀 괜, 좀 조금 괜찮아졌어요. 그러니까 쨍한 초코 맛에서 약간, 약간 좀 연한 우유 맛 나는 초코로 살짝 바뀌었거든요. 그, 그런 술 있잖아요. 약간 그 우유에 섞어 먹는 그런 깔루아 이런 거. 그런 거 먹는 그 맛이 나요. 그러니까 우유를 섞었으니까 그런 맛이 비슷하게 느껴지겠지만 저는 그런 거 되게 좋아했거든요, 한때. 오, 약간 그런 느낌? 약간 칵테일? 아까 이것만 단독으로 먹었을 때보다는 괜찮아요. 음, 일단 민초 소주, 반민초파 분들은 드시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뭔가 이렇게 되게 민트 하면 되게 화하고 치약 맛 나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. 근데 저는 그런 느낌보다는 약간 그 초코의 달달한, 그러니까 민트 초코 이런 느낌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아, 너무 달다. 술이 너무 달다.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인공적인 느낌이 너무 강했어요. 인위적인 느낌. 그래서 아, 너무 달아. 너무 달아. 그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거부감이 살짝 들었고요. 그래서 많이 먹지는 못할 것 같은, 그러니까 저에게는 그렇게 맛있는 느낌은 아닌 그런 소주였어요. 아, 다시 <laughs> 사 먹을 의향은 뭐 이 민, 민트 소주는 없어요. 민초 소주는 없고 스피아민트 <laughs> 그것도 한번 먹고 말 것 같은데 스피아민트 맥주는 좀 궁금하긴 해요. 스피아민트, 네, 그 맛이 그대로 나는 맥주는 또 어떤 맛일까 궁금하긴 합니다. 그게 있는지 또 차, 열심히 찾으러 다녀볼게요. 음. 오늘도 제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제 영상 끝까지 다 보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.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, 다음 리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그럼 오늘도 이만 안녕입니다. 안녕. <laughs> 취했나봐. 조금 올라와요. 아, 나 이렇게 나한테 맞지 않는 술로 취하는 거 싫은데 맛있는 거 먹고 취하고 싶어요.